이 한국 생활에서 느끼는 불만들을 합리적이고 누구나 행복해할 수 있을 만하게 완벽하게 해결해낼 수 있는 대안으로 느껴졌던 거예요. 빨리 독립을 하고 싶은데 돈도 없고 명분도 없고 독립하려고 결혼해야 되나? 그건 너무 불합리한데? 이런 복잡한 생각들을 한 방에 해결시켜주는 게 박사 유학이 아니었나. 그분이 오신다고 많이들 표현하는데 글신이 저에게 뭔가 빙의가 돼가지고 혼란스럽게 생각됐던 것들이 갑자기 정리가 돼가지고 무아지경의 상태 있잖아요. 경험, 막 정말 짜릿한 경험이죠. 안녕하세요. 제가 어제 박사 디펜스를 드디어 마무리하고 심리학 박사라고 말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<laughs> 엄청 좋을 줄 알았고 막 눈물 날 줄 알았는데 좀 얼떨떨한 것 같아요. 약간 제 스스로도 할 말이 생기고 했을 때 박사과정 후기에 대해서도 좀 영상으로 준비됐을 때 이야기하고 싶고요. 오늘은 저번 영상에 이어서 제가 석사를 졸업하고 나서 왜 박사를 가고 싶어 하는 마음이 들었는지 대여섯 가지 정도의 이유가 있었고 지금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이야기를 해볼게요. 저번 편에서는 심리학 학부를 졸업하고 같은 학교 인지심리학 전공으로 대학원에 들어갔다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. 졸업하고 난 이후에도 여러 가지를 생각해 본 결과 박사 유학을 도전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었고요. 제가 1학기 시즌에 졸업을 했는데 그럼 그 다음 2학기에 박사 지원을 했는데 한 학교에도 합격을 못했던 거예요. 그래가지고 한 번 더 지원을 했어요. 재수를 한 거죠. 그 다음 해에는 네다섯 개 학교에 붙어서 그 중에 한 학교에 와서 또 6년 정도의 시간을 보내고 졸업을 하게 됐는데요. 다들 처한 상황이 다 다르고 모두들 느끼는 바가 조금씩 다를 거라고 생각해요. 그냥 저 사람 저렇게 생각하는구나 생각해 주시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첫 번째로 중요하게 생각했던 이유는 석사 막학기에 졸업 논문을 완성하고 하면서 몰입해서 그 만들어내는 과정이 되게 고통스럽지만 즐겁고 자존감이 채워지는 느낌이 들었던 것 같아요. 이런 경험을 직업을 통해서 해볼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운이 좋은 사람이구나, 계속 이런 일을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하게 됐던 것 같아요. 구체적으로는 제가 연구실의 첫 학생이었어요. 그래서 선배도 없고 이러니까 저한테 주어진 역할이 다양하고 많았어요. 막 랩 매니저 역할도 해야 되고 실험 데이터 모으는 일도 해야 되고 행정일도 하면서, 그러다 보니까 그 첫 새 학기 때까지는 논문 쓰기라던가 연구를 위한 공부 이런 데 온전히 집중을 하는 시간이 적고 정신이 없게 살았던 것 같아요. 근데 막학기 되면서 이제 졸업 논문을 써야 되는 어떤 당위성이 생겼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4월 달쯤에는 정말 졸업 논문에만 집중해서 쓰는 기간이 주어졌거든요. 한 달 동안 되게 몰두해서 글을 쓰면서 몰입해서 뭔가 하나를 위해서 집중해서 완성해 나가는 거, 그리고 그거를 진짜 완전 제가 아무것도 할 줄 모르면 정말 좌절감만 느껴지고 너무나 고통스러운 시간일 텐데, 그래도 연구해온 것도 있고 공부해온 것도 있기 때문에 뭐라도 쓸 거는 있잖아요. 그러니까 막 고통스럽지만 계속 생각을 정리해 나가면서 뭐 완성해 나갈 수 있는 그 경험이 좀 저한테는 새롭고 신선하더라고요. 학부 때도 리포트 쓰고 이런 거는 했지만 이번에는 정말 한 몇십 페이지 되는 글을 처음부터 끝까지 일단 수정하는 기회도 있겠지만 막 제가 다 완성해야 되니까 그런 것들이 제 자존감을 올라가게 하는 요인이 됐다는 게 온전히 내 힘으로 딱 눈에 보이는 글을 완성해냈구나. 그 경험 자체가 굉장히 성취감을 주는 일이더라고요. 그분이 오신다고 많이들 표현하는데 글신이 저에게 뭔가 빙의가 돼가지고 저도 모르게 막 혼란스럽게 생각됐던 것들이 갑자기 정리가 돼가지고 몇 페이지가 막 정신없이 써지면서 무아지경의 상태 있잖아요. 글을 쓰고 있는 나와 키보드와 글 외에는 아무것도 없는 그런 무아지경의 경험, 막 정말 짜릿한 경험이죠. 정말 고통스럽지만 희열에 가까운 그런 느낌들을 일하면서 이렇게 느껴보니까 이런 경험을 일을 통해서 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된 게 감사한 일이다 생각이 들었어요. 좀 더 연구 창작물을 만드는 일을 앞으로도 좀 더 해보고 싶다. 박사 과정을 통해서 그런 경험들을 많이 해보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되게 강하게 들었던 것 같아요. 이거는 내적 동기에 가까운 거니까 기분 좋은 동기였던 것 같아요. 이런 이유에 대해서 지금 드는 생각은 박사를 하면서 이런 몰입감의 경험이 많았냐 근데 아무래도 한글로 논문을 쓸 때랑 영어로 쓸 때랑 자기 의심을 하면서 쓸 수밖에 없더라고요. 아직까지는 막 쓰면서도 이게 내가 맞는 말을 쓰고 있는 건가? 아, 이거 문법이 맞나? 이러면서 계속 구글 체크하고 이 내 어떤 인용구가 얼만큼 몇 번 실제로 쓰여졌는지 계속 검색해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좀 몰입을 깨요. 그래서 아직 영어로는 막 그분이 오신다, 막 무아지경이다까지 글을 쓴 경험이 확실히 기억나진 않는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재미면에서는 미국에서 박사과정 하면서 논문 쓸 때 그 경험이 조금 한국에서 그 석사 논문 쓸 때 그 몰입감의 경험보다는 떨어지지 않았나 생각은 드는데요. 그래도 박사하면서도 연구하다가 진짜 막혀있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상황에서 데이터 분석을 막 해보니까 어? 이런 방면에서 논문을 써볼 수 있겠네? 해서 이야기를 만들어내가지고 또 교수한테 건의하고 해가지고 아 오케이 해가지고 논문 내고 막 이런 성취감과 일해 나감의 경험 이런 것들은 재밌고 좋았어요. 그러면서 되게 연구라는 것의 즐거움을 진짜 느낄 수 있긴 했고요. 근데 연구 주제에 대해서는 좀 제가 그렇게 궁금해하는 주제는 아니어서 그건 좀 불만이 있었고, 이제는 이제 논문 말고도 다른 종류의 글 같은 것도 창작하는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다른 또 꿈이 생겼기 때문에 그래도 제 인생에서 그냥 막 흘러 지나갈 버렸을 수도 있는 시간에 학위 과정을 하면서 글쓰기 훈련도 하고 논리적으로 사고하는 훈련도 하고 창작 경험도 해보고 이런 거는 되게 잘했다고 생각합니다.
두 번째 이유는 그때 보기에는 제가 석사를 졸업한 상황에서도 막 명확하게 제가 하고 싶으면서도 전공을 살릴 수 있는, 또 오랫동안 커리어도 유지할 수 있을 만한 직업이 눈에 좀 안 들어왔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막연히 뭐 언젠가라도 출산이랑 육아를 하게 된다 이러면은 커리어의 중단은 좀 발생하겠지만 잠깐 중단이지 계속 이제 제가 해왔던 거를 이어나갈 수 있을 만한 그런 직업을 그래도 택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었는데, 그때 제 눈에서는 석사만은 졸업해서는 이런 게 확신이 안 들고 비관적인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. 그게 뭐 이미 이제 마음이 박사하고 싶다는 마음에 막 되게 가 있으니까 모든 게 안 좋게 부정적으로 보였던 것도 맞는 것 같고요. 이미 색안경을 끼고 보게 되는 거죠. 안 좋을 거다, 별로일 거다. 그리고 스스로한테서도 이제 별로 뭐 대단한 능력을 가진 것도 아닌 것 같고 실력도 부족한 것 같고, 그리고 현실적으로도 인지심리학, 인지신경과학이라는 제 전공을 살리면서도 커리어 유지를 이렇게 안정감 있게 할 수 있을 만한 직업이 별로 없기도 했어요. 특히나 한국에서는 심리학과가 수요와 공급 면에서 공급은 언제나 꾸준히 일정하게 있고 많은 편인데 수요는 좀 떨어지는 그런 대표적인 학과예요. 사람들이 이제 인생 경험을 하고 살다 보면은 나에 대해 되게 궁금해지고 관계에 대해서도 이해하고 싶고 이런 욕구가 들 수 있잖아요. 근데 그거를 해결할 수 있는 한 방면 중에 하나가 이제 심리학 공부를 전문적으로 하는 거라고 많이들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. 심리학을 공부하고 싶다는 수요는 꾸준히 있는데 그에 따른 전망이 정말 좋아서 굳이 박사 안 하고 심리학 계속 하면서 뭐 한국에서 구직 활동해서 회사 다녔어도 충분히 만족할 수 있었을 텐데 라고 생각이 들진 않는 것 같아요, 지금도. 그리고 세 번째 이유는 유학이라는 것을 통해서 경제적인 독립이랑 물리적인 독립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누구나 납득할 수 있고 누구도 화가 나지 않는 방식으로 잡고 싶은 욕심이 있었던 것 같아요. 왜냐면 저한테는 이렇게 박사로 풀 펀딩 유학을 갈 수 있는 기회를 잡는다는 게 부모님께 손 안 벌리고 독립할 수 있는 가장 합리적인 방법으로 느껴졌거든요. 왜냐면 제가 박사 유학 나오기 전까지 서울에서 계속 부모님이랑 같이 살았어요. 다 큰 성인인데 왜 독립 안 하고 싶었겠어요. 엄청 하고 싶었고 자취해서 살면 부모님이랑 훨씬 관계가 좋아질 것 같았는데 현실적으로 그게 너무 안 되는 거예요. 돈도 없고 수도권에 있는데 따로 나와서 살면은 돈 훨씬 많이 들고 그 돈만 드는 거를 커버할 만한 돈을 많이 주는 직장에 갈 수도 없었고 명분도 없는 거예요. 근데 박사 풀 펀딩 과정을 합격하면은 미국에 가서 자취 생활을 하면서 월급까지 받을 수 있는 거예요. 독립해가지고 막 너무 넉넉한 생활을 할 수는 있는 건 아니지만 원래 해외 생활도 해보고 싶었는데 해외 생활도 꼭 월급 받아가면서 공부할 수 있다는 게 너무 매력적으로 느껴지는 거예요.
안 그래도 너무 독립하고 싶었는데, 그리고 또 혼자 살아보면서 다양한 경험을 해보고 싶은 저의 욕망들을 다 충족시켜줄 만한 정말 최고의 대안으로 그때는 느껴졌던 것 같아요. 왜냐면 돈 쓰러 가겠던 것도 아니고 돈을 벌러 박사 공부를 하러 미국에 있겠다는 이야기가 부모님한테 이게 나쁘게 들릴 리가 없다라는 생각이 너무 드는 거예요. 한국 생활에서 느끼는 이런 나의 불만들을 합리적이고 누구나 행복해할 수 있을 만하게 완벽하게 해결해낼 수 있는 대안으로 느껴졌던 거예요. 그러니까 정말 몰두해서 막 준비해 나갈 수 있었고 재수까지 해나가면서 열심히 준비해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<laughs> 빨리 독립을 하고 싶은데 돈도 없고 명분도 없고 독립하려고 결혼해야 되나? 그건 너무 불합리한데? 이런 복잡한 생각들을 한 방에 해결시켜주는 게 풀펀딩 박사 유학이 아니었나 <laughs> 라고 생각하고요. 지금 돌이켜보면은 이게 자취 생활은 뭐 재밌었고 남의 눈치 안 보고 자유롭게 생활해 나갈 수 있다는 게 정말 매력적이었고 좋았고요. 근데 막상 유학을 이제 나오니까 시골 지역에 가게 됐는데 좀 어쩔 수 없었던 부분들도 있었던 것 같아요. 막 도시에 위치한 학교들은 지원을 했어도 다 떨어졌거든요. 못 간 거죠. 근데 아무튼 그래도 뭐 시골 지역에 가서 살게 되니까 생각한 거에 비해서 너무 시골이고 너무 할 게 없고 심심하니까 좀 그런 건 불만이었고, 같은 미국을 경험은 하긴 하는데 도시나 아니면은 도시가 가까운 근교 도시라도 있었으면은 제가 100이라는 경험을 할 수 있는 시간 동안에 한 20밖에 경험을 못하는 느낌이긴 하니까, 그리고 자꾸 이제 내면과 어떤 학교 생활과 연구 이런 저의 내적인 부분을 파고들 수밖에 없게 하는 환경에 자꾸 노출이 되니까 사람이 우울해지고 점점 더 내향적이 되고 그런 것들이 좀 아쉽긴 했는데요. 그래도 진짜 합리적인 <laughs> 방법으로 독립을 할 수 있게 됐고, 또 작은 돈이지만 제 밥벌이 제가 하면서 연구도 할 수 있게 됐고 뭐 그런 것들 뭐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정말 합격해서 제가 간다고 하니까 부모님도 정말 좋아하셨고 정말 응원해 주셨고, 근데 이제 막상 너무 유학 기간이 길어지니까 제 인생사적인 면에서도 너무 바뀌는 일들이 많고, 여기에서 여기 미국에서 만난 친구랑 한국인이긴 한데 결혼도 하게 되고, 주변 사람 있는 지역, 뭐 제가 입는 옷, 뭐 쓰는 제품 다 바뀌었잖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생각하고 그 독립과 유학을 원한 건 아닌데 이 정도까지 제가 감수해서 와야 되는 거였구나. 뒤늦게 깨달았을 때 조금 우울하기도 하고 이런 정도의 의미였다니 내가 몰랐네 라고 생각하는 시간은 좀 있었지만, 이제 너무 이제 부모님이랑 떨어지는 시간이 너무 오래 지나게 되고 막 이제 각자 다른 시간대에서 다른 삶을 살아가잖아요. 같이 삶을 공유하고 있다는 느낌이 이제 점점 덜 드는 거예요. 그런 게 좀 죄송하기도 하고 아쉽기도 하고 뭐 그러면서도 아, 내가 감당해야 되는구나 이런 생각도 들고 그렇습니다.
그다음 이제 네 번째 이유는 대학원 생활을 제가 석사를 다니면서 해보니까 시간을 굉장히 자유롭게 쓸 수가 있더라고요. 근데 그게 제 성향에 너무 잘 맞고 느껴졌던 게 있었던 것 같아요. 대학원 생활은 9시에 나와서 6시에 반드시 퇴근해라 이런 게 이렇게 막 느슨하게 돌아가잖아요. 물론 완전 막 출퇴근해야 되는 그런 연구실도 있겠지만 제가 다녔던 대학원 연구실은 그렇진 않았거든요. 그렇다 보니까 막 기한 내에 마무리하기만 하면은 주어진 시간의 스케줄 운용은 제 맘대로 할 수가 있는 게 저한테는 되게 자유롭게 느껴졌고 이런 삶의 패턴이 잘 맞는다고 생각해서 좋았어요. 왜냐면 중고등학교 다니면서 진짜 제일 짜증나고 힘들었던 게 딱 시간 맞춰서 어디 가가지고 막 졸려 죽겠는데 막 학교에서 자야 되고 <laughs> 그러니까 정해진 시간에 막 꼭 집중해야 되고 이런 게 너무 힘들었거든요. 대학교 때부터는 그래도 제가 원하는 시간에 집중할 수 있고 쉴 때는 쉴 수 있고 저의 에너지 조절을 제 맘대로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았죠. 근데 대학원을 다니면서부터는 그런 자유들이 좀 더 압박으로 느껴진 면은 있었던 것 같아요. 왜냐면 대학원 생활에서 해야 될 거는 엄청 많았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다 해내긴 해야 되는데 언제 몇 시에 해야 된다 이런 거는 누가 안 정해주잖아요. 그러니까 대충 맨날 마감에 쫓겨서 하다 보면은 너무 숨이 막힐 정도로 해야 될 일이 많을 때가 있더라고요. 조절을 해가지고 미리미리 못하면요. 그러니까 느슨하게라도 계획을 안 세우면은 너무 성과도 안 나고 너무 약간 그것 때문에 자존감이 떨어지더라고요. 나는 이런 것도 못하는 인간인가? 이런 시간 조절도 못하고 이렇게 대충 해서 하는 사람인가? 라고 느껴질 만큼 조절이 잘 안 될 정도로 큰 자율성이 허용되는 반면에 해야 될 long-term 프로젝트는 많은 과정이다 보니까 계획을 세우면서 좀 살아야겠다라는 거를 생각이 들었고, 그래도 이제 제 성향에 맞게 일주일 단위로 이번 주에는 그냥 적어도 이거는 해야지 <laughs> 내용 중심으로 계획을 세우면서 적응해 나갔던 것 같아요. 저는 근데 이런 생활 패턴이 꽤 만족스러웠고 어찌저찌 적응하면서 해 나갔기 때문에 박사를 추구하면서 계속 이런 자율적인 생활을 하고 싶다라는 소망이 있었기 때문에 계속 하고 싶었고요. 그래서 진짜 그렇게 해서 온 박사 때도 진짜 석사 때보다 더하면 더했지 덜하진 않은 정말 유연한 삶의 패턴을 유지해 나갈 수 있어서 좋았고요. 앞으로 이제 제가 이제 비학계 쪽으로 직업을 잡게 된다면 이런 생활이 어려워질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약간 아쉽긴 해요. 지금 저도 이제 어제 디펜스 끝내고 지금 오후 1시인데 지금 이렇게 유튜브 <laughs> 하고 있잖아요. 근데 이렇게 살진 못하겠죠. 근데 이런 게 정말 꿀맛이었거든요. 왜냐면 막 비행기 값 쌀 때 가가지고 막 놀고. 그리고 나머지 이제 두 가지 정도의, 한 가지는 좀 진짜 제 생각은 아닌 것 같고, 한 가지는 정말 진솔한 속마음, 인생 단위의 속마음인데 너무 추상적인 생각이라 약간 말하기가 망설여지는 생각인데요. 두 개 다 간단히 이야기를 해보면요. 첫 번째, 그러니까 다섯 번째 이유는 사회에서 석사랑 박사를 인정해주는 정도가 다르다. 박사의 말을 더 인정해주고 들어주기 때문에 박사를 따야 된다. 뭐 이런 생각이 있잖아요. 근데 이런 생각은 친구들 중에 이제 회사 생활하다가 박사 학위를 하게 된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확실히 회의 같은 걸 하더라도 석사를 하고 온 사람, 학사를 하고 온 사람, 박사를 하고 온 사람 이렇게 같이 모여있으면 박사 말을 훨씬 더 듣게 되는 분위기가 있다는 거예요. 저도 자기도 모르게. 그리고 또 나는 공부를 안 해서 이렇게 내 생각이 있어도 말을 못하는 분위기인가? 이런 거를 느끼게 돼서 박사를 하게 됐다고 하더라고요. 저는 제대로 막 오랜 기간 동안 회사 생활을 해본 적은 없어서 이런 거를 막 뼈저리게 느낄 그런 기회는 없어서 막 엄청 막 공감되는 이유는 아니었는데, 개인적으로 이제 이런 이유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공감하는 포인트는 이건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저는 어떤 사회 현상에 대해서 이런 면 때문에 이런 일이 있지 않을까라고 분석하는 걸 되게 좋아하는 사람인데요. 앞으로 직업을 택할 때도 제가 이야기할 수 있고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커리어를 갖고 싶은 소망이 있어요. 아무 말을 제가 하더라도 심리학 박사 타이틀을 가지고 하면은 좀 더 앞으로 더 제가 하고 싶은 일에 가까운 일을 하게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막연한 기대가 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돌이켜보면 뭐 말 그대로 막연한 기대죠. 실제로 제가 하게 되는 말의 내용이 알차고 들을만하고 또 자기 지식도 채워진 느낌이고 이래야지 지속성 있게 제 얘기를 들어주겠죠. 마지막 이제 약간 진짜 제 정말 찐 속마음은, 그리고 정리되지도 않은 마음은 약간 박사를 통해서 제 어떤 진정한 자아 찾기 이런 거를 유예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. 좀 엉뚱한 말일 수도 있겠는데 내 사명이라는 게 뭘까, 그런 게 있으면 정말 열정을 갖고 연속성 있게 하고 싶다, 신념과 장인 정신을 가지고 해나가고 싶다, 이런 마음이 있을 거 아니에요. 누구한테나 다 있겠지만 저도 그런 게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런 거를 이렇게 아직 명확하게 막 찾았다는 느낌이 안 드는 거예요. 긴 기간 동안 어떤 공부를 하는 박사를 해보면서 지식도 쌓고 하는 시간을 가지면서 그런 거를 정말로 실현해 나가야 되는 그 시점을 좀 늦추고 싶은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. 사실 이런 마음은 되게 말하기도 추상적이고 어렵고 말하기 부끄러운 것도 있고 그렇지만 진짜 저를 돌아보면 그런 생각들이 있었던 것 같고요. 이런 것들을 잊어버리지 않고 구체화시켜 나가고, 이런 말 하잖아요. 막 사는 대로 생각한다? 그리고 생각한 대로 산다. 너무 사는 대로만 생각하게 되다 보면 이 제가 말했던 마지막 측면을 좀 잊을 수 있잖아요. 근데 그래도 계속 밸런스를 유지하려고 노력하긴 해야 되는 것 같아요. 그래도 생각하는 대로 살 수 있도록 어느 정도라도 막 무조건 그것만 막 고집스럽게 주장해가지고 결국에는 비참한 삶을 살게 되면 안 되겠지만 계속 그 둘 간의 균형을 잘 잡으려고 노력하는 삶을 살아가야겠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이야기를 해볼게요. 저번 영상에서 박사 디펜스 잘 하라고 응원해주셨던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. <laughs> 건강하시고요. 안녕히 계세요.